안녕하세요. 안... 와! 야! 댄싱! 요! 자, 저는 춤추는 곰돌이를 생각하면서 제가 닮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주위에서 곰 같대요. 그래서 댄싱 판다라고 닉네임을 지어봤어요. <laughs> 병맛 컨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잘 부탁드릴게요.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제 닉네임은 럭키유라고 합니다. 주변에서 럭키유라고 지어주셨는데 왜 지어주셨는지 저 몰라요. 왜일까? 럭키라고 지었을까? 저를 보시면 행운이 따라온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!
아름 하나님은 사랑의 다히 엘입니다. 저희 어스아히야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